자, 전 로아에서 여러분들 뭐 흔히 이제 직업을 고를 때 뉴비분들이 자주 놓치는 포인트가 있어요. 이거는 뭐 근데 놓칠 수밖에 없어. 뭐냐면은 자, 우리가 흔히 좀 쉽게 생각할 때 내가 이제 뭐 신속이 높아서 빠른 캐릭터와 느린 캐릭터가 있잖아요. 이거에 좀 구체적인 장단점을 잘 캐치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대체로 좀 흔히 뭐 로아에서 강한 캐릭이라 하면은 느린 캐릭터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이제 일격 스트라이커, 뭐 버스트 블레이드, 충단 인파, 뭐 점화 소서리스, 뭐 등등. 네. 그리고 이제 뭐 통칭 빠른 캐릭터 하면은 뭐 배틀마스터, 체술 인파, 뭐 갈증 리퍼도 될 수도 있고, 뭐 질풍, 뭐 기상 등등, 뭐 세맥 기공사라든지, 네, 등등이 있는데, 자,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 가장 많이 하는 오해가 뭐가 있냐면요. 성대님, 빠른 캐릭터는 난이도가 쉽고 느린 캐릭터는 어렵나요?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빨라서 빠른 캐릭이면 무조건 쉽고 느린 캐릭이면 느려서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생각하는 어떤 로스트아크에서의 어떤 그 기준은 아니에요, 이게. 그럼 뭐냐면은 이거 그냥 제 기준이긴 해요. 제가 뭐 여태 하면서 느낀 건 빠른 캐릭은 쉬운 게 아니라 쾌적한 거야. 약간 그 쉬운 거랑 쾌적한 건 좀 다르잖아. 그래서 반대로 느린 캐릭터들은 어려운 게 아니라 답답하다? 이 감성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엄연히 달라. 쉽고 어려운 거랑 쾌적한 거랑 답답한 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마냥 느리라고 해가지고 답답한 거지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분류하지는 저는 않긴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굉장히 심플하게 스트라이커로 예를 들게요. 스트라이커가 있어. 얘는 만나면은 탁, 탁, 탁 해가지고 붕천퇴를 쓰고 번속, 내호격, 여기까지가 보통 기본이거든요. 근데 한 쿨 타임이 한 13초, 15초 정도 내외 정도 되는데, 그래서 이 친구는 거의 뭐 주력 사이클이 15초에 주력기 2개 내지 3개를 받거든요. 받고 나서 15초는 편해요. 자유시간이야. 뭐 패턴을 피할 수도 있고 막 이리저리 움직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내가 빠른 클래스는 쿨이 계속 돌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뭐 흔히 뭐 허수아비 그 수련장에서 딜을 때릴 때는 계속 때리잖아요. 그래서 약간 신속 캐릭터의 DPS가 좀 많이 높게 나오는 편인데, 근데 우리가 현실에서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다 못 때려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자, 제가 스트라이커니까 스트라이커로 예를 들어드릴게요. 5위 스트라이커랑 일격 스트라이커가 있어요. 그러면은 보통 대체적으로 5위 스트라이커의 뭐 내호격, 호황, 폭세진 등등 해서 한 사이클 딜이랑 뭐 일격, 내호격 딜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빠른 캐릭터는 빨라 보이지만 저 스킬을 다 맞춰야지 딜이 비슷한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보스가 움직이거나 피하거나 패턴이 넘어가거나 내 쿨이 계속해서 이제 계속 돌잖아요. 돈 상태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딜 로스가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그건 있긴 해요. 대신에 빠르니까 당연히 딜을 넣는 난이도는 뭐 조건이라고 할게요. 조건은 좀 더 유리하긴 하죠. 유리하긴 한데 막상 다 넣어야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신속이 빠른 쪽이 부담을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성대님 저는 뭐 피지컬이 안 좋아서 오이스커 하려고요. 이게 보통 일반적인 인식이에요. 이거 뭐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잘못된 건 아닌데 당연히 빠른 캐릭은 쉽고 느린 캐릭은 어렵다고 보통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야. 이거는 대부분의 로스트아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어떤 직업을 고를 때 많이 놓치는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의외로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진짜 반대로 느린 직업이 보통 이제 특화 클래스거든요. 특화가 높은 클래스들. 느린 직업들은 그냥 내가 15초에 한 번만 잘 때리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일격을 하면서 그렇게 막 그러니까 느려서 답답할 수는 있어요. 답답하긴 하는데 오히려 난이도는 쉬운 경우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긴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로아를 하고 나면은 당연한 거긴 한데, 근데 보통 직업을 고를 때 보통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직관적인 것만 보다 보니까 좀 깊게 들어가는 경우가 좀 드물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기믹 수행이라든지 맞아요. 그런 게 좀 있는데, 그래서 좀 정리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직업을 고르실 때 단순하게 빠른 캐릭터, 느린 캐릭터, 물론 장단점이 이 친구들은 뚜렷해요. 그리고 또 항상 스마일게이트가 추구하는 4년간의 로스트아크가 이어져 오면서 고수해오던 게 느린 캐릭터일수록 그래도 고점을 챙겨주자, 이제 빠른 캐릭터일수록 좀 고점을 낮추는 흐름은 이어져 왔어요. 물론 이제 그 중에서 규격 외의 클래스들은 버프를 받고 너프를 받고 하는 거고 뭐 그건 제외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런 걸 항상 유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직업을 고를 때 느리다고 어렵다고 생각하실 필요 없고 빠르다고 쉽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난이도가 오히려 더 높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클래스를 고르실 때 이거를 모르고 골랐다가 캐릭터를 바꾸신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네, 성대님 왜 빠른데 더 난이도가 어려운 것 같죠? 왜 저는 딜이 안 나올까요? 빠른 만큼 다 때려야지 딜이 비슷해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잘 고려하셔가지고 여러분 직업 고르실 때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